마태복음 17장. 그러고 나서 6일 뒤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데려가서 그들을 따로 떨어져 있는 높은 산속으로 데리고 올라가시며 그들 앞에서 변형되셨더라. 그런즉 그분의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나셨으며 그분의 의상이 빛과 같이 하얗더라. 그리고 보라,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에게 나타났으며 그분과 대화하고 있더라. 그때 베드로가 반응하여 예수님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당신께서 원하신다면 우리가 여기에 장막 셋을 짓도록 허락하소서. 하나는 당신을 위한 것이요, 하나는 모세를 위한 것이며, 하나는 엘리야를 위한 것이니이다 하였더라. 보라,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밝은 구름이 그들에게 그늘을 드리웠더라. 그리하여 구름 속에서 나온 음성이 말씀하시기를, 이는 나의 사랑을 받는 아들이니 내가 그의 안에서 매우 기뻐하노라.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신 것을 보라. 이에 제자들이 그것을 들었을 때 그들은 자신들의 얼굴을 대고 엎드렸으며 심히 무서워하였더라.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을 만지며 말씀하시기를, 일어나라. 그리고 무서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그러고 나서 그들이 자신의 눈을 들어 올렸을 때 그들은 오로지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지 못하였더라. 이후에 그들이 그 산에서 내려오는 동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명하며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죽은 자들로부터 다시 살아날 때까지는 아무에게도 그 현실을 알리지 말라 하셨느니라. 그러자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께 여쭈며 말씀드리기를, 그렇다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은 엘리야가 먼저 와야만 한다고 말하나이까 하였더라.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더라. 참으로 엘리야가 먼저 와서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는 이미 왔노라. 그런데 그들이 그를 몰랐고 오히려 무엇이든지 그들이 하고자 하는 것을 그에게 행하였노라. 이와 같이 인자 역시 그들에게서 수난을 겪으리라. 그때 제자들은 그분께서 자신들에게 침례자 요한에 관하여 언급하셨음을 이해하였더라. 그러고 나서 그들이 무리에게 오자 어떤 남자 한 명이 그분께 나아와서 그분께 무릎을 꿇으며 이같이 말씀드렸더라.
주여, 제 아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이는 그가 정신에 이상이 있어 심히 시달리고 있기 때문이니이다. 이는 그가 수시로 불 속에도 빠지고 자주 물속에도 빠지기 때문이니이다. 그런즉 제가 그를 당신의 제자들에게 데려왔는데 그들은 그를 고치지 못하였나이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오, 믿음이 없고 비뚤어진 세대여, 내가 너희와 언제까지 함께 있어야 하겠느냐? 내가 너희를 언제까지 감내해야 하겠느냐? 여기 나에게로 그를 데려오라 하셨느니라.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 그 마귀를 꾸짖으셨으니 그가 그에게서 떠나갔더라. 이에 그 아이가 정확히 그 시각부터 나으니라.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따로 나아와 말씀드리기를, 어찌하여 우리는 그를 쫓아낼 수 없었나이까 하였더라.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의 불신 때문이라. 이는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 한 믿음이 있다면 너희는 이 산에게 말하기를 여기서 저곳으로 옮겨지라 할 것이며 그것이 옮겨지리라. 그런즉 너희에게 불가능한 것이 아무것도 없으리라. 하지만 이런 종류는 기도와 금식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그러고 나서 그들이 갈릴리에 거하는 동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인자가 배반당하여 사람들의 손안에 넘겨지리라. 그리하여 그들이 그를 죽일 것이요 셋째 날에 그가 다시 일으켜질 것이라. 그러자 그들은 지극히 애석해하였더라. 이후에 그들이 가버나움으로 오자 공세를 거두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와서 말하기를, 너희 스승은 공세를 내지 아니하시냐 하였더라. 그가 말하기를, 내신다 하니라. 그러고 나서 그가 집 안으로 들어왔을 때 예수님께서 그보다 앞서 말씀하시기를, 시몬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땅의 왕들이 누구에게서 관세나 공세를 취하느냐? 그들 자신의 자녀들에게서냐? 아니면 타인들에게서냐? 하셨느니라. 베드로가 그분께 말씀드리기를, 타인들에게서니이다 하니라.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렇다면 자녀들은 면세니라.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들을 실족시킬까 우려하노니 너는 바다로 가서 낚싯바늘을 던지고 처음 올라오는 물고기를 잡아 올리라. 그러고 나서 내가 그의 입을 열었을 때 너는 동전 한 개를 발견하게 되리라. 그것을 취하여 나와 너를 위하여 그들에게 주라.